아침마다 세수만 대충 하고 끝내시나요? 이 순간에도 얼굴에서 수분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세수 단 팔 초. 이 시간 안에 뭘 하느냐에 따라 칠십 대 피부가 오십 대처럼 보일 수도 있고 주름이 두 배로 깊어질 수도 있습니다. 작년 여름이었습니다. 제 아내가 욕실에서 나오더니 한숨을 푹 쉬더군요. 거울을 보다가 나온 거였습니다. 주름이 갑자기 깊어진 것 같다고 했어요. 예전엔 안 그랬는데 요즘 거울 볼 때마다 기분이 가라앉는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아팠습니다. 저는 피부 노화를 연구해온 박사입니다. 이름은 김은호입니다. 서울에 있는 한 연구소에서 수천 명의 피부 변화를 관찰해왔습니다. 아내에게 단 하나만 바꿔보라고 했죠. 세수 후 팔 초 안에 보습제를 바르는 것. 딱 이것만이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렇게 간단한 게 뭐가 달라지겠냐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수백 분의 사례를 봐왔으니까요. 아내에게 일단 이 주만 해보라고 권했습니다. 삼 주쯤 지나자 아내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거울 볼 때마다 웃더군요. 볼의 당김이 사라지고 잔주름이 덜 도드라졌다고 했습니다. 아침에 화장하는 시간도 줄었대요. 파운데이션이 더 잘 먹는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 작은 습관 하나로 수백 분의 피부가 달라지는 걸 관찰해왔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세수 후 팔 초만 바꿔도 주름과 기미를 되돌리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비용도 들지 않고 복잡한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타이밍 하나만 바꾸시면 됩니다. 요즘 거울 보실 때 예전보다 주름이 갑자기 깊어진 느낌 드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작년 가을이었습니다. 제 지인 이정자 육십구 세님이 상담을 요청하셨어요. 전화로 목소리만 들어도 기운이 없으셨습니다. 만나 뵙고 이야기를 들어봤더니 사진 찍자고 하면 늘 뒤로 물러서신다고 하셨죠. 가족 모임에서도 카메라만 나오면 피하신다고 했습니다. 거울 볼 때마다 한숨부터 나온다고 했어요. 주름이 깊어지는 게 보이는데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셨습니다. 값비싼 화장품도 여러 개 사봤지만 별 차이를 못 느끼셨대요. 오히려 돈만 쓴 것 같아서 속상하다고 했습니다. 자세히 여쭤보니 세수만 하고 자연건조를 습관처럼 하고 계셨더군요. 세수하고 나면 수건으로 물기를 닦고 머리 말리고 옷 입고 그 다음에 로션을 바르곤 했습니다. 빠르면 오 분, 늦으면 십 분 뒤에 바르는 거였어요. 로션은 한참 뒤에 바르곤 했습니다. 어느 날 손주가 주름이 늘었다고 한마디 하자 더 위축되셨다고 했어요. 아이는 그냥 한 말이었을 텐데 가슴에 박혔대요. 그 뒤로 거울 보기가 더 두려워졌다고 하셨습니다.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런 분들을 너무 많이 봤거든요. 저는 단 하나만 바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세수 후 팔 초 안에 바르는 것, 이것만이었어요. 물기 살짝 남은 상태에서 바로 바르고 한 방울 더 떼는 요령만 알려드렸습니다. 어렵지 않은 방법이었죠. 처음 이 주는 불편하다고 하셨어요. 습관을 바꾸는 게 쉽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삼 주째부터 볼의 당김이 줄어드는 게 느껴진다고 하셨습니다. 한 달쯤 지나자 화장하는 시간도 줄었대요. 파운데이션이 더 잘 펴진다고 했습니다. 두 달쯤 지나 다시 뵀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거울 보는 표정부터 달라져 계셨어요. 볼의 당김이 사라졌고 주름이 덜 도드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손주가 피부가 좋아졌다고 했대요. 그 말 한마디에 얼마나 기뻐하시던지요. 가족 모임에서 사진도 먼저 찍자고 하셨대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왜 팔 초가 이렇게 중요한지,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모두 담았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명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로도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왜 팔 초가 관건인지 근거부터 차근히 풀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수분 손실의 급가속입니다. 세안 직후에는 피부 보호막이 잠시 비어 있습니다. 이때 수분이 빠르게 증발하거든요. 국립보건연구원 자료에서 세안 직후 각질층 수분 감소가 급격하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빠릅니다. 연구에 따르면 세안 후 일 분 내 수분 증발량이 평소의 세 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세안할 때 피부 표면의 유분막이 일시적으로 제거되기 때문입니다. 이 유분막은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막아주는 보호층인데 세안하면 잠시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세안 직후가 가장 위험한 시간입니다. 박영수 육십팔 세님을 관찰한 적이 있습니다. 세수 자연건조 습관을 줄이자 볼의 당김이 사라졌어요. 본인도 놀라워하셨죠? 저는 처음 뵀을 때 볼과 이마에 당김이 심하다고 하셨던 걸 기억합니다. 오후만 되면 얼굴이 당기고 화장이 들뜬다고 하셨어요. 팔 초 습관을 알려드린 뒤 삼 주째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당김이 먼저 줄었고 한 달쯤 지나자 오후까지 편안하다고 하셨어요. 두 달 뒤엔 화장 들뜨는 일도 거의 없어졌다고 했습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얼굴을 가볍게 물기만 눌러 닦고 팔 초 안에 보습제를 펴바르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수건으로 문지르지 말고 톡톡 눌러 닦는 겁니다. 문지르면 피부가 자극받고 유분막이 더 벗겨집니다. 부드럽게 눌러 닦아야 피부 장벽을 보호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세수 몇 초 만에 첫 제품을 바르시나요? 두 번째는 물기와 보습제의 시너지입니다. 약간의 물기는 성분 흡수를 돕고 도막 형성에 유리합니다. 한국피부과학연구원 시험에서 촉촉한 상태 도포가 건조 상태보다 보습 유지가 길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물기가 있을 때와 완전히 건조한 상태의 차이는 생각보다 컸습니다. 왜 그럴까요? 물기가 있으면 보습 성분이 각질층 사이로 스며들기 쉽습니다. 완전히 마른 피부는 각질이 단단하게 닫혀 있어서 성분이 들어가기 어렵거든요. 물기가 각질을 부드럽게 열어주는 겁니다. 김선미 칠십이 세님 경우를 보겠습니다. 물기 남긴 뒤 바르는 방식으로 피부 당김 시간을 절반으로 줄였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엔 물기 남긴 채로 바르는 게 찝찝하다고 하셨어요. 평생 물기 완전히 닦고 바르는 게 습관이었으니까요. 하지만 해보시더니 이 주 만에 차이를 느끼셨습니다. 오전 내내 피부가 편안하다고 하셨어요. 예전엔 열 시만 돼도 볼이 당겼는데 이젠 점심때까지 괜찮다고 했습니다. 실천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손바닥에 덜어 체온으로 데운 뒤 얼굴을 감싸듯 눌러 바르세요. 단, 물을 뚝뚝 흐르는 채로 바르면 희석돼 효과가 줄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물기는 촉촉한 정도만 남기시면 됩니다. 수건으로 한번 톡톡 눌러 닦았을 때 남는 정도가 딱 좋습니다. 물기 어느 정도가 가장 편하셨나요? 세 번째는 왜 하필 팔 초 아니냐는 겁니다. 세안 후 초기 수분 증발 곡선이 가파른 구간이거든요. 지연할수록 건조가 심해집니다. 세계보건기구 자료에서 노년층은 피부 장벽 회복이 느려 초기 보습이 중요하다고 제시했습니다. 팔 초는 과학적 근거가 있는 시간입니다. 연구를 보면 세안 후 십 초 이내에 바를 때와 일 분 뒤에 바를 때 보습, 유지력이 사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났습니다. 단 오십 초 차이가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피부가 마르기 시작하면 각질층이 단단해지고 그 다음엔 보습제를 발라도 흡수가 더뎌지는 거죠. 정광호 육십육 세님은 일 분 대기 습관을 팔 초로 바꾸고 잔주름이 덜 도드라졌다고 하셨어요. 이분은 세수하고 나서 머리부터 말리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드라이기로 머리 말리는데 보통 이 분에서 삼 분 걸렸대요. 그 다음에 로션을 바르니 이미 얼굴이 바싹 마른 상태였죠. 순서를 바꿨습니다. 세수 후 바로 로션부터 바르고 그 다음에 머리를 말리게 했어요. 처음엔 불편하다고 하셨습니다. 평생 해온 순서를 바꾸는 게 쉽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삼 주째부터 눈가 잔주름이 덜 보인다고 느끼셨습니다. 한 달쯤 지나자 아내가 피부가 좋아졌다고 했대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세면대 옆에 제품을 상시 배치해 동선을 줄이세요. 욕실 선반이나 세면대 바로 옆에 두시면 됩니다. 휴대전화 확인 습관이 끼어들지 않게 먼저 바르고 움직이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욕실 동선에서 팔 초를 지키기 어렵게 하는 요소가 뭔가요? 네 번째는 한 방울 전략입니다. 보습 성분 한 방울을 기본 로션에 섞으면 유지력이 늘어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자료에서 보습 성분 혼합 사용이 건조감 완화에 유리하다고 보고했어요. 이건 제가 삼십 년 연구하면서 가장 효과적이라고 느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왜 효과가 있을까요? 로션만 바르면 표면만 촉촉해지고 깊이 스며들지 못합니다. 하지만 보습 성분을 한 방울 섞으면 각질층 깊숙이 수분을 끌어당기거든요. 표면과 속을 동시에 관리하는 겁니다. 오미정 칠십일 세님은 한 방울 추가로 오후까지 당김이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이분은 아침엔 괜찮은데 점심만 지나면 볼이 당긴다고 하셨어요. 오후 두 시쯤 되면 화장실 거울 보기가 싫을 정도였대요. 화장이 들뜨고 주름이 도드라져 보였습니다. 한 방울 전략을 알려드렸더니 이 주 만에 달라졌습니다. 오후까지 당김이 거의 없다고 하셨어요. 저녁 퇴근 시간까지 피부가 편안하다고 했습니다. 개인 피부에 맞는 순한 보습 성분을 소량 혼합하시면 됩니다. 새 성분은 국소 테스트 후 얼굴 전체에 사용하셔야 합니다. 팔 안쪽에 먼저 발라보고 하루 지켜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성분이 가장 편하셨나요? 다섯 번째는 삼 분 순환 마사지입니다. 가벼운 상향 스트로크는 혈류와 탄력감, 체감을 돕습니다. 국내 노년층 생활습관 연구에서 가벼운 안면 자극이 피부 만족도를 높였다는 보고가 있었어요. 마사지라고 해서 거창한 게 아닙니다. 아주 간단한 동작입니다. 왜 효과가 있을까요? 나이가 들면 얼굴 혈액순환이 느려집니다. 영양과 산소 공급이 줄어드는 거죠. 가벼운 마사지는 정체된 순환을 깨우고 림프 흐름을 돕습니다. 노폐물이 빠지고 얼굴 톤이 밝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문대성 칠십 세님은 아침 삼 분 루틴으로 피부톤이 밝아졌다고 느꼈습니다. 이분은 아침마다 얼굴이 푸석하고 어두워 보인다고 하셨어요. 자고 일어나면 붓기도 있고 안색도 칙칙했습니다. 화장해도 톤이 안 받는다고 하셨죠? 삼 분 마사지를 알려드렸더니 일주일 만에 달라졌습니다. 아침 붓기가 빨리 빠진다고 하셨어요. 이 주째부터는 안색도 밝아졌다고 느꼈습니다. 한 달쯤 지나자 주변에서 피부가 좋아졌다는 말을 듣기 시작했대요. 이마, 관자, 볼 순서로 쓸어 올리고 십 초 유지를 삼 회 반복하시면 됩니다. 세게 잡아당기지 말고 손끝 압을 약하게 유지하세요. 피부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쓰다듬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너무 세게 하면 오히려 피부가 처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아침에 삼 분을 어디서 확보하실 수 있나요? 여섯 번째는 하지 말아야 할 습관입니다. 뜨거운 물, 과도한 때밀이, 매일 두꺼운 화장은 장벽을 약화시킵니다. 대한피부건강학회 자료에서 높은 온도 세안이 유분막 손실을 유발한다고 제시했어요. 이건 제가 가장 자주 보는 실수입니다. 왜 나쁠까요? 뜨거운 물은 피부 유분을 녹여버립니다. 세안할 땐 시원하고 개운하지만 물기 마르면서 급격히 건조해지는 거죠. 과도한 때밀이는 각질층을 손상시키고 두꺼운 화장은 피부가 숨쉬지 못하게 막습니다. 이수정 육십오 세님은 온수를 미지근한 물로 바꾸고 붉어짐이 줄었습니다. 이분은 평생 뜨거운 물로 세수하는 게 습관이었대요. 뜨거운 물로 씻어야 깨끗해지는 느낌이라고 하셨죠? 그런데 세수하고 나면 얼굴이 붉어지고 따갑다고 했습니다. 미지근한 물로 바꾸라고 권했더니 처음엔 개운하지 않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일주일 만에 붉어짐이 줄기 시작했습니다. 이 주째부터는 따가움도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한 달쯤 지나자 피부톤도 균일해졌다고 느꼈습니다. 미지근한 물 세안, 부드러운 타월, 최소 자극 원칙을 지키시면 됩니다. 새 습관 정착 전에는 욕실 물 온도부터 점검하세요. 손등에 물을 받아봤을 때 따뜻한 정도면 적당합니다. 뜨겁다고 느껴지면 너무 높은 겁니다. 여러분이 가장 끊기 어려운 습관은 무엇인가요? 일곱 번째는 계절별 차이입니다. 겨울에는 공기가 건조해 증발이 더 빠릅니다. 여름에는 땀과 피지가 섞여 막을 방해하죠. 서울대 연구팀 자료에서 계절별 보습 강화 시점을 달리해야 효과적이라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같은 방법이라도 계절에 따라 조금씩 달라져야 합니다. 겨울엔 왜 더 빠를까요? 실내 난방과 차가운 바깥 공기가 피부 수분을 빼앗아갑니다. 습도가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피부 증발량이 평소의 두 배가 됩니다. 여름엔 땀이 보습제와 섞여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한지우 육십칠 세님은 겨울엔 팔 초를 오 초로 단축하고 여름엔 가벼운 제형으로 바꿨다고 하셨어요. 이분은 사계절 똑같이 관리하다가 겨울만 되면 피부가 갈라진다고 하셨습니다. 여름엔 끈적여서 로션 양을 줄이곤 했대요. 계절별로 조정하라고 권했더니 달라졌습니다. 겨울엔 세수 오 초 안에 바르고 제형도 좀 더 묽은 걸로 바꿨어요. 여름엔 가벼운 제형을 쓰되 양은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그랬더니 사계절 내내 피부가 편안하다고 하셨어요. 계절 변화를 체감하시는 순간 제형과 타이밍을 조정하시면 됩니다. 지금 계절에 어떤 변화를 주고 계신가요? 여덟 번째는 손 온도의 중요성입니다. 차가운 손으로 바르면 흡수가 더딥니다. 따뜻한 손은 제품을 녹여 피부 결을 따라 스며들게 합니다. 일본 피부연구소 시험에서 체온도포가 흡수율을 높인다는 결과가 있었어요. 이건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입니다. 왜 온도가 중요할까요?
차가운 손으로 바르면 제품이 굳어 피부 표면에 머뭅니다. 따뜻한 손은 제품을 체온으로 녹여 각질층 사이로 밀어넣어줍니다. 단 몇 도 차이가 흡수율을 크게 바꿉니다. 박진수 육십구 세님은 손바닥을 비벼대운 뒤 바르기 시작했고 제품 소모량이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이분은 겨울만 되면 로션을 두 배로 써야 촉촉함을 느꼈대요. 양을 늘려도 금방 건조해지니 답답했다고 하셨죠. 손 온도를 신경 쓰라고 권했더니 달라졌습니다. 양손을 십 초 비빈 뒤 제품을 더럽혀 바르니 훨씬 잘 스며든다고 하셨어요. 제품량도 절반으로 줄었는데 오히려 더 촉촉하다고 느꼈습니다. 겨울철 손이 차가우신 분은 미지근한 물에 손을 담갔다가 시작하시면 됩니다. 손 온도를 신경 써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기본 원리를 이해했으니 실제 하루 생활에 어떻게 녹일지 확장해서 정리해보겠습니다. 아침 첫 팔 초 다음엔 단백질과 빛 노출이 재생의 보탬이 됩니다. 피부는 밤새 회복 모드를 거쳐 아침에 영양을 기다리거든요. 하버드 연구팀 자료에서 아침 단백질 섭취가 콜라겐 합성을 돕는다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피부 재생에 필요한 재료를 아침에 공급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왜 아침일까요? 밤새 피부는 손상된 세포를 고치고 새 세포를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단백질이 필요한데 공복 상태가 길어지면 재료가 부족해집니다. 아침 단백질은 피부 재생을 마무리하고 하루를 준비하는 연료가 되는 거죠. 이서연 육십팔 세님은 세수 후 팔 초 도포, 단백질 위주 아침, 이십 분 걷기, 부드러운 스트레칭 순서로 루틴을 짰다고 하셨어요. 이분은 아침을 거의 안 드셨대요. 입맛도 없고 시간도 없어서 커피 한 잔으로 때우곤 했습니다. 점심때까지 배고프지만 참았다고 하셨죠. 루틴을 바꿨더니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삶은 달걀 우개와 우유 한 잔을 드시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부담스러웠지만 일주일 지나자 몸이 가벼워진다고 느꼈습니다. 두 달 만에 피부톤이 밝아졌다고 느꼈습니다. 주변에서 안색이 좋아졌다는 말을 듣기 시작했대요. 공복 어지럼에 대비해 가벼운 물과 견과를 준비하세요. 단백질을 갑자기 늘리면 소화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조금씩 양을 늘려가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아침 동선에서 빠르게 적용할 한 단계는 무엇인가요? 점심 과식은 순환을 떨어뜨려 피부 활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소화에 혈액이 몰리면 피부로 가는 영양이 줄어드니까요. 도쿄대 관찰 자료에서 과식 후 피부 탄력 측정치가 일시 감소했다는 보고가 있었어요. 배불리 먹는 게 오히려 피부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과식하면 소화기관에 혈액이 집중됩니다. 피부로 가야 할 혈액과 영양이 장으로 쏠리는 거죠. 게다가 과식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 염증 반응을 유발합니다. 염증은 피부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김민규 칠십일 세님은 채소와 단백질을 중심으로 팔십 퍼센트만 먹고 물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이분은 평생 배부르게 먹는 게 습관이었대요. 점심 먹고 나면 졸리고 피곤해서 낮잠을 자곤 했습니다. 오후엔 얼굴이 푸석해 보인다고 하셨어요. 점심량을 줄였더니 달라졌습니다. 팔십 퍼센트만 먹으니 오후 피로감이 줄었고 피부 붉어짐도 덜했다고 하셨어요. 낮잠도 안 자게 됐대요. 한 달쯤 지나자 오후에도 안색이 밝다는 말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기름진 국물과 달달한 음료는 주 일 회 이하로 제한하세요. 점심 식단에서 줄일 한 가지는 무엇인가요? 구강관리가 전신 염증 지표와 연관되어 피부에도 영향을 줍니다. 잇몸 염증이 피부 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국립구강건강연구원 자료에서 구강관리 수준과 피부 건강 만족도가 비례한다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입속 건강이 얼굴로 드러나는 겁니다. 왜 연관이 있을까요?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 염증 물질이 혈액을 타고 온몸을 돕니다. 이 물질이 피부에 도달하면 붉어짐, 여드름, 노화를 유발합니다. 구강 세균도 혈액을 통해 피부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한지우 육십육 세님은 식후 양치와 저녁 실덧질을 습관화했습니다. 이분은 양치를 아침 한 번만 하셨대요. 점심 먹고는 물로 헹구는 정도였고 저녁엔 가끔 했습니다. 잇몸이 자주 붓고 피가 났다고 하셨어요. 구강관리를 강화했더니 달라졌습니다. 식후마다 양치하고 저녁엔 실로 치아 사이를 닦았어요. 이 주 만에 잇몸 붓기가 줄었고 한 달쯤 지나자 피도 안 난다고 하셨습니다. 삼 개월 뒤 피부 붉어짐이 줄었다고 느꼈어요. 강한 칫솔질로 잇몸을 상하지 않게 하세요. 하루에 몇 번 관리하고 계신가요? 오후 간식의 선택이 저녁 폭식을 막고 피부 탄력 재료 섭취에 도움됩니다. 급격한 혈당 변화는 피부 노화를 가속하거든요. 케임브리지 연구팀 자료에서 건강 간식이 혈당 안정과 피부 상태 개선에 유리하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무엇을 먹느냐가 피부를 바꿉니다. 왜 간식이 중요할까요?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사이 혈당이 떨어지면 피로감이 옵니다. 이때 단 것을 먹으면 혈당이 급등했다, 급락하며 피부에 스트레스를 줍니다. 건강 간식은 혈당을 완만하게 유지하며 피부에 필요한 영양을 공급합니다. 박영희 칠십 세님은 견과 한 줌, 방울토마토, 당근 스틱을 준비해두고 드셨어요. 이분은 오후만 되면 빵이나 과자를 찾았대요. 단 게 당기니까 참을 수가 없었답니다. 그런데 먹고 나면 더 피곤하고 얼굴도 푸석해 보인다고 하셨죠. 간식을 바꿨더니 달라졌습니다. 견과와 방울토마토로 바꾸니 혈당이 안정적이었대요. 저녁 과식이 줄고 피부 당김도 덜했다고 하셨습니다. 한 달쯤 지나자 피부톤도 균일해졌다고 느꼈어요. 과자, 빵, 단 음료는 대체식품으로 치환하세요. 여러분의 즐겨 먹는 대체 간식은 무엇인가요? 저녁 일찍 식사하고 산책하면 스트레스성 붉어짐이 완화됩니다. 저녁 산책은 코르티솔을 낮춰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되거든요. 스탠퍼드 연구팀 자료에서 저녁 가벼운 운동이 피부 회복을 돕는다는 보고가 나왔어요. 움직임이 피부를 살립니다. 왜 저녁일까요? 하루 스트레스가 쌓이면 코르티솔이 높아집니다. 이 호르몬은 피부염증을 유발하고 회복을 방해합니다. 저녁 산책은 코르티솔을 낮추고 엔도르핀을 높여 피부가 밤새 회복할 준비를 돕습니다. 정수진 육십칠 세님은 잠들기 세 시간 전 식사 종료, 이십 분 가벼운 걷기를 실천했습니다. 이분은 저녁 늦게 먹고 바로 눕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자고 일어나면 얼굴이 붓고 피부가 칙칙했습니다. 소화도 안 되고 잠도 깊게 못 잤다고 하셨죠? 저녁 루틴을 바꿨더니 달라졌습니다. 저녁 여섯 시에 식사 마치고 일곱 시에 산책을 나갔어요. 일주일 만에 아침 붓기가 줄었고 이 주째부터는 피부 상태가 달라졌다고 느꼈습니다. 한 달쯤 지나자 자고 일어났을 때 얼굴이 맑다고 느꼈어요. 늦은 야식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니 주의하세요. 오늘 몇 시에 식사를 마무리하실 건가요? 수면 동안 피부는 스스로 회복합니다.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며 손상된 세포를 재생하거든요. 존스홉킨스 연구팀 자료에서 일곱 시간 이상 수면이 피부 재생의 필수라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잠이 최고의 화장품입니다. 왜 수면이 중요할까요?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 성장 호르몬 분비가 최고조에 달합니다. 이 시간에 자고 있어야 피부가 재생됩니다. 잠이 부족하면 성장 호르몬이 제대로 나오지 않아 피부 회복이 더딥니다. 이정희 육십구 세님은 취침 한 시간 전 조명 낮추고 같은 시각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였어요. 이분은 매일 자는 시간이 달랐대요. 어떤 날은 열 시에, 어떤 날은 새벽 이 시에 잤습니다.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피부도 푸석했다고 하셨죠. 수면 루틴을 정했더니 달라졌습니다. 밤 열 시에 조명을 낮추고 새벽 시에 잠들었어요. 일주일 만에 아침이 개운해졌고 한 달 뒤 잔주름이 덜 도드라졌다고 느꼈습니다. 피부톤도 밝아졌다고 하셨어요. 취침 직전 화면 노출은 줄이세요. 내일부터 고정할 취침 시간은 몇 시인가요? 천연팩은 생활 습관을 보조하는 수준이 적절합니다. 과도한 사용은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식품의약품안전처 자료에서 주 이 회 정도가 안전하다는 지침이 나왔어요. 자연재료도 과하면 독입니다. 왜 주 이 회일까요? 피부는 스스로 회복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매일 팩을 하면 피부가 의존하게 되고 자생력이 떨어집니다. 주 이 회 정도가 피부를 자극하지 않으면서 영양을 보충하는 적절한 빈도입니다. 김영수 칠십이 세님은 계란 노른자에 순한 발효 유제품과 꿀을 소량 섞어 십 분 후 미온수로 헹구는 방식을 주 이 회 하셨습니다. 이분은 매일 팩을 하셨대요. 피부가 좋아질 것 같아서 열심히 했는데 오히려 예민해졌다고 하셨죠. 주 이 회로 줄였더니 달라졌습니다. 피부 자극이 줄고 톤이 밝아졌다고 느꼈어요. 한 달쯤 지나자 피부가 편안하다고 하셨습니다. 새 재료는 팔 안쪽에 먼저 테스트하세요. 주 이 회가 부담 없다면 어느 요일로 정하실 건가요? 손 피부 보호가 얼굴 자극 줄이기에 도움이 됩니다. 거친 손으로 얼굴을 만지면 자극이 되거든요. 대한피부건강학회 자료에서 손 관리가 얼굴 피부 자극 감소에 도움이 된다는 보고가 있었어요. 손이 곧 도구입니다. 왜 손일까요? 하루에 얼굴을 만지는 횟수가 평균 수십 번입니다. 거친 손으로 만지면 각질이 자극받고 미세 상처가 생깁니다. 부드러운 손은 얼굴을 보호하는 도구가 되는 거죠. 박선미 육십팔 세님은 설거지할 때 장갑 착용, 끝나면 손에도 보습제 도포를 습관화했습니다. 이분은 맨손으로 설거지하는 게 습관이었대요. 손이 거칠고 갈라지는데도 참곤 했습니다. 얼굴 만질 때마다 까끌거린다고 하셨죠? 손 관리를 시작했더니 달라졌습니다. 장갑을 끼고 설거지하니 손이 부드러워졌어요. 한 달쯤 지나자 얼굴 피부 자극이 줄었다고 느꼈습니다. 세제 사용 시 맨손 노출을 피하세요. 주방에서 즉시 바를 제품을 어디에 둘까요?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생활 속 약속으로 묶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핵심은 간단합니다.
세수만 열심히 하면 된다는 오래된 생각은 잘못된 상식이고 세수 후 팔 초 안에 보습막을 만들어주는 것이 올바른 관리입니다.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수분이 빠르게 증발하고 잔주름이 굵어집니다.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 붉어짐이 심해집니다. 거울 볼 때마다 한숨이 나오고 사진 찍기가 두려워집니다. 주변 사람들이 피부가 안 좋아 보인다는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신감이 떨어지고 외출도 꺼려집니다. 하지만 팔 초 습관과 부드러운 루틴을 지키면 어떻게 될까요? 당김이 줄고 톤과 탄력감이 살아납니다. 잔주름이 덜 도드라지고 피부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거울 보는 표정이 달라지고 자신감이 생깁니다. 주변에서 피부가 좋아졌다는 말을 듣기 시작합니다. 사진 찍는 게 즐거워지고 외출이 기다려집니다. 위험과 효과의 차이는 바로 이 짧은 시간과 매일의 작은 선택에서 갈립니다. 팔 초가 십 년을 바꿉니다. 매일 아침 팔 초만 투자하면 십 년 뒤 피부가 달라집니다. 오늘 당장 하나만 실천하자면 세면대 옆에 보습제를 꺼내두고 세수 후 팔 초 안에 바르세요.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주 이 회 천연팩과 저녁 일찍 걷기를 더하면 변화가 더 단단해집니다. 한 달 뒤엔 거울 보는 표정이 달라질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계절별로 팔 초 루틴을 어떻게 바꾸면 좋은지, 그리고 아침과 저녁에 쓰기 좋은 순한 조합을 자세히 안내하겠습니다. 더 깊이 있는 내용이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시거나 페이스북에 공유해주세요. 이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자신감을 되찾아줄 수 있습니다. 특히 피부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더욱 중요한 정보입니다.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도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세수 후 팔 초 안에 바르겠다는 다짐을 적어주시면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건강한 노후의 시작입니다. 댓글이 많을수록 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건강정보와 맞춤 조언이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남겨주세요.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역별 맞춤 정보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피부는 선택입니다. 오늘부터 올바른 선택을 하세요. 팔 초가 여러분의 십 년을 바꿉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내일부터 어떤 한 가지를 바로 실천하시겠나요?